도박의 여신이라 불리는 저를 상대로 물러서지 않다니 제법이군요. 아까부터 얼굴을 가리고 있는 건 표정 관리에 자신이 없어서겠죠? 진정한 도박사라면 저처럼 포커페이스가 기본이에요. 대답을 피하는 걸 보니 제가 정곡을 찔렀나 보군요. <laughs> 그러면 슬슬 끝을 내볼까요? 어이? 탁, 탁자 밑에 악령이? 악령 화살! 휴! 위험했지만 제가 성불시켰으니 안심하시길. 하지만 이래서야 결판이 나지 않는군요. 그러니 다시 한번 저와 승부입니다!